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직도 보상 어떻게 받는지 모르고 있는 분들 위해서 영상 제작해 봤습니다. 또한 이번 영상에서도 무지개큐브 3000개 제가 이벤트 준비해 봤습니다. 어떻게 받는지 제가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없는 승자의 길. 자, 저도 이번에 요거 받게 됐습니다. 85,000 크리스탈 받게 됐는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이벤트가 1일 거예요. 또한 이 이벤트가 활성화가 아직 안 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는 이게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마스터 3 이상 달성하면 이 이벤트가 생성이 되고요. 마스터 3 이상 달성한 상태에서 아레나 마감이 되면 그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포인트가 적립이 되면서 포인트 누적에 따라서 달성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벤트는 1, 2, 3 이렇게 쭉 이어나가기 때문에 한번 다 받고 끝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레나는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브릭시티, 이거 정말 귀찮지만 한번 들어가서 연동 보상하고 스킨 아직 못 받은 분들 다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말 확률이 낮지만, 자, 이렇게 크리스탈 10,000개 커터, 그리고 무지개큐브 5000개까지 확률이 낮지만 은근히 이거 나오는 분들 좀 있거든요. 이거 매일매일 공짜로 한 번씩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2024 Happy New Year 해서 접속 보상으로 크리스탈과 커터도 공짜로 줍니다. 네, 이거 다 싹쓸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썸네일에 있는 이 특별 토핑 있죠? 무슨 맛일지 궁금한 특별 토핑, 이거 만능 토핑입니다. 현재 출시된 모든 특별 토핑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골라서 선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특별 토핑 부족한 거 골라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거 이벤트 위대한 도약 무려 왕국 경험치가 1억을 줍니다. 왕국 경험치 도대체 어디다 쓰냐? 여러분들이 왕국 레벨 60까지 찍으면 곰젤리 왕관 프로필을 얻는데 아마 60레벨까지 찍기는 정말 힘들겠지만 55레벨까지 찍으면 황금 풍요의 분수 스킨 얻을 수 있습니다. 이미 저는 얻었거든요. 요거를 얻을 수가 있고요. 분수 스킨 바꾸는 거는 레벨 13부터 바꿀 수 있고요. 그래도 1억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요거 이벤트 어렵지 않으니까 다 차근차근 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올해 쿠키 이거 투표하기도 있는데 이제 라운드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골드치즈, 블랙펄, 달빛술사. 지금 준결승 라운드 투표 결과가 달빛술사가 1등이네요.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아마도 제가 볼 땐 달빛술사가 1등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무지개큐브 제가 이벤트로 진행합니다. 댓글에 아무 댓글 달아주시고요. 뭐 응원의 메시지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무지개큐브 3000개 드립니다. 무지개큐브 3000개는 쿠키런 킹덤 가치로 따지면은 거의 27,000원에 해당하는 가치거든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1주년에 맞춰서 스킨도 아마 나올 가능성도 크겠죠. 그래서 부족한 분들 위해서 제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지개 큐브는 레전드 스킨 나올 때 그때 맞춰서 뽑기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레전드 스킨 나올 때는 이 이벤트에서 레전드 스킨 선택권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무지개 큐브는 모았다가 그때 하시는 게 가장 좋다. 또 하나, 이 특별 토핑은 쓸데없는 옵션 몇 가지를 없애고 강화했을 때 최고 수치는 동일하지만 최저 수치는 높은 겁니다. 그래서 특별 토핑은 뭐 특수효과가 붙는 게 아니라 강화 확률 자체가 좋은 수치가 붙을 확률이 더 높을 뿐 특수효과가 붙는 게 아니다. 내가 부족한 토핑을 골라서 강화해 주시면 좋다. 자, 그리고 이런 영상들 찾아오시는 분들 공통적인 특징, 크리스탈 부족해서 뽑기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죠. 저도 왜 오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장 크리스탈 수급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월드 탐험 쭉 뚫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월드 탐험을 뚫을 때는 3별 클리어하면은 여러분들 이 크리스탈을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 또한 이 마스터 모드를 클리어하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모드에서도 마스터 클리어 보상을 얻을 수 있고 마스터 모드 3별 클리어 크탈 보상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스터 모드가 또 어렵다고 클리어 못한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강조하지만 마스터 모드는 에픽 쿠키 중에서 이 푸른 주스를 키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은 푸른 주스만 기억해서 특별히 좀 키워주시면 된다. 아, 저는 쿠폰이 더 필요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모든 쿠폰 영상은 제가 따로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썸네일 보고 들어가서 쿠폰 입력해 보시고요. 코인이 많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코인 자체는 쿠키런 킹덤은 소원나무밖에 답이 없습니다. 소원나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생산 재고도 부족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 투자해서 생산 재고 접속 시간 늘려서 많이 많이 생산을 해주고 나서 재고 많이 모은 다음에 일일 퀘스트 진행 다 해주시고, 주말에 여러분들 추가로 20% 코인을 더 주거든요. 주말에 거래를 많이 해서 코인을 많이 모아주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무지개 큐브를 추가로 더 얻고 싶으신 분들은 광고 보기 귀찮을지도 모르지만 하루에 이 광고 3개 보는 건 필수거든요. 토핑 조각 모으기, 무지개 큐브 모으기, 이거는 정말 광고 보는 게 해자기 때문에 반드시 광고 3개 보는 건 잊지 말고 보셔야 됩니다. 자, 추가로 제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거 좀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우편함 광고, 그 다음에 뽑기 무료 선물 광고, 자, 그 다음에 잊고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모험 기록 요거 보면은 다 크리스탈 깨고 나면은 얻을 수 있거든요. 다 보상 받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혼돈의 케이크 타워 열쇠 충전 광고 보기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셜 에피소드 광고 보기, 이거 하나뿐만 아니라 다 볼 수 있어요. 모든 에피소드 광고 다 보기.
자, 그리고 미스테리 업적 혹시나 보상 안 받은 거 있나 이거 확인해 보시고, 자, 그리고 다람쥐 상점에서 도토리도 매일매일 광고 10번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꼭 확인해 보시고요. 교환하기도 이거 재고 교환 가능하거든요. 네, 상품 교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교침에서 커터 교환 이거 해주시는 게 좋고요. 무제큐브 부족하신 분들은 무큐 교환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내가 부족한 재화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도토리로 부족한 재화 교환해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색조개 갤러리에서 아레나 티켓 나오면 정말 필수로 사야 됩니다. 아레나 티켓, 토핑 조각, 고기 젤리, 저는 반드시 사는 품목이거든요. 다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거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트로피컬 소다제도 이거 다 오픈하면 해번 교역소에 이렇게 토핑 조각과 스킬 파우더가 따로 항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다제도 그냥 방치하고 손 놓지 마시고 전부 다 오픈을 해야 됩니다. 보상이 작다고 그렇게 방치하지 마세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왕꾸하다가 혹시나 보관 중인 시설이 있는지 보시거나 가끔가다가 랜드마크 집어넣고 까먹는 분들이 있어요. 집어넣어서 효과 못 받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또는 건설하기 눌러서 내가 혹시 건설 안 하고 있는 건물이 있는지, 또는 도감 눌러서 두 번째 거 랜드마크 중에 건설하지 않는 랜드마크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랜드마크는 전부 다 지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번영도에 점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랜드마크 총 레벨이 점수로 올라가고 그걸로 인해서 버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킹덤 체크리스트 좀 만들어 봤는데, 혹시나 궁금한 점이나 질문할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내겐 빛보다.
제가 하고 있는 이벤트도 있으니까 무제큐브 받을 수 있게끔 아무 댓글이나 아니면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